어떡해. 어떻게 시작한다. 아, 시작한다. 지금 예고편부터 진짜 살벌하시다. 진짜. 아, 리자 혼자 앉아있는 거나 왜 이렇게 미치겠지?
뭐 해야 되지?
아, 메인 디시다. 아, 이제 메인이 나오는 거야. 이제 이제 메인 디시가 나와요.
뭐라는 거야?
이거 플레이가 만든 노래? <laughs>
아, 뭐라는 거야? 아, 뭐라는 거야?
아, 세계관이 충돌된다. 아, 어지러워.
개웃기다.
<laughs> 야, 너 왜 이렇게 웃어?
아니,
나도 웃겨, 사실.
나를 치면
아, 네. 이게 공존할 수 있다니. 너무 빨리 찾아왔어. 내 최애와 최애 콜라보가.
그니까.
거기 가 있거나 그런 친구들 것 같습니다.
한음이다, 한음이. 왜 홍보하는지 모르겠다, 너에게. <laughs> 너한테 왜.
제가 방출될 것 같았어요.
투표해줄게.
고마워.
나 아직까지도 그 강민 씨 때문에 투표하고 있다고.
누가 나를 케어를 해줄까?
아, 너 강민 씨 때문에 투표하고 있었어?
어,
저도 이 곡 자신 있고 절대 방출 안 지금 상황이
그녀가 강민 씨를 투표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젠지. <laughs>
젠지 팬이라서.
하나도 안 그래요.
젠지 팬이라서.
다 불러보고 투표를 하든 상의를 하든 해서
일단 노래 잘 부르면 호감이긴 해.
실력이가 있으면 호감이야. 우리는 그러지 않냐?
맞아.
우리 세대?
난, 난 요즘 춤보다도 노래 잘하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
요즘 맞아? 너 과거에 남우현 씨 좋아하던 여자잖아. <laughs> 실력의 컷이 높은 여자 아니었어?
다시 돌아.
아, 애들 밸런스 너무 좋다. 한음이랑 상현이, 우진이.
눈을 주고 싶냐 이거지. 친구를 준비하는
아, 나 진짜. 아, 여덟 명은 너무 각박해.
두 명 중에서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열한 명 하면 안 돼. 열한 명? 진짜, 제발. 어, 윤서 나랑 지금 안경 커플인데? 야, 나랑 안경 똑같은데, 지금.
도전할 사람 있어요?
야, 나 못 보겠어.
와, 왜 이렇게 많아?
어떡해, 나 못 보겠어. 아, 나 이런 거 너무 슬퍼.
하는 멤버들이 많다 보니까 전쟁이 좀 많이
너무. 아, 강민 씨.
과몰입하지 않는 자의 <laughs> 난 그냥
치열해요.
아, 강민 씨. 어, 나 안신이랑 커플 안경인데. <laughs> 잠깐 안경 쓰면 다 나랑 커플.
젠지 몇 명이야.
<laughs> 다 나랑 커플. 아유, 어떡해. 나 못 보겠어. 아, 나 못 보겠어. 나 이런 거 하지 마요. 나 너무 괴로워.
안 돼.
안신.
아, 난 이런 상황이 너무 수치스러워.
뽑히지 마.
수치스러워. <laughs> 내가 다 수치스러워. 화면 돌려줘, 나. 나 화면 돌려. 나 못하겠어. 어떡해. 강미 도전 안 한다. 어떡해. 나가려고 하나 봐. 아, 나 어떡해. 야, 나 진짜 못하겠다. 야, 야, 티비 꺼.
그래도
<laughs> 야, 티비 꺼. 나 못 보겠어.
저는 여기서 저는 여기서는 제 역할이 없는 것 같아서
헐.
아,
아,
더 좋은 자리 찾아보고.
헐. 아니, 이쪽이요.
어떡해. 아, 덤덤하네. 아, 나 어떡해. 나 진짜 너무 과몰입할 것 같아. 과몰입 이미 하고 있어. 아, 강미 연습실 나간다. 어떡해.
실력으로 증명해야지.
아, 강미 근데 되게 엄청나다. 멘탈이.
왔다 왔다. 어.
나였으면 약간 저기서 약간 하, 이게 아니라 하, 이래.
나였으면 울었어.
어, 약간 <laughs> 이랬을 것 같아, 뭔가.
어떡하지?
아니, 노래 좋다니까.
감독님하고
진짜 내가 <laughs> 못 듣고 있는데 노래가 진짜 좋을 거야. 얘들아, 힘을 내.
괜찮아. 꺾이지 마, 응원해.
부셔야죠.
중꽁마이.
자, 이길게요.
아, 젠지팬이 말합니다.
내가 이길게요.
강민, 중꽁마.
반겨주니까 정말
나는 근데 처음 들었을 때 럭키마초가 제일 좋았는데.
아유, 아유.
아닐걸? 처음부터 올스타인 애들은 둘이서 쓰던데, 방을?
우민경이랑 소문난 사장님으로.
야, 씨, 세상 참 좋아졌구만.
<laughs>
어?
진짜 잘해야 돼요. 이게
우린 아직 투에 갇혀있어, 시즌 투.
야,
것 같아요.
맞아.
삼, 사인실이었다고.
한 번 물어봤습니다.
우리는 말이야.
가봐라, 동규야.
야, 이인실이다.
<laughs> 그 워너원이라고 있었는데.
아, 감사합니다. 처음에 형이 해주는 게 좀 맞는 판단이 아닌가 싶어요.
<laughs> 난 동규가 정말 좋은 것 같아.
내가 또 이번에 화이팅 아유, 화이팅.
내가 제 직캠에서 사실 못 벗어났어.
세 마리 <laughs> 킬링 파트를 지원하고 싶다.
어떡해, 킬링 파트 뽑는다, 체이스. 어떡해. 상원이 어떻게 됐어?
다 들었네.
어, 상원이 들었다. 지원했다.
한 명 빼고 다.
세 명.
아, 나 어떡해. 나 이제 못 보겠다. 아, 나 이 과정을 보고 싶지 않은데.
도망가지 말고
아, 눈물.
어떻게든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 생각했어요.
또르륵, 또르륵. 아, 어떡해. 어, 나 몰라. 아, 야, 나 선글라스. 야, 이거 빨리 칠해줘, 까맣게.
도전하고
나 못 보겠어.
아하, 그렇지. <laughs> 진짜 개 직관적이다.
<laughs> 어, 미안. 그래도 체인스야. 너가 역시 좀 안다.
약간 빅스 사슬 생각난다.
빅스 사슬!
원조가 있다고.
어, 원, 사실 느낌 비슷하긴 해.
일단 카리스마 있고
음,
아, 나 못 보겠어! 어떡해, 너무 좋아.
싫어해.
아, 날 죽여. 아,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아, 못 보겠어.
잘하는구만.
<laughs> 가리는 척 다 보기. 다 이러고 보기.
뭐 하오 형도 곡이랑 너무 잘 어울리게 뭔가 섹시하게 생긴 게 있다 생각하는데 안 어울리는 사람이
섹시하게
리정아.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너무 직설적인 거 아니에요?
이, <laughs>
미안한 마음이 있었어요.
얘들아, 왜 이렇게 착하냐?
그래도 팀원들이 저를 믿고
그러니까
우리 때는 말이야.
또 가신 만큼 죽을 힘을 다해서 멋있는 무대를 만들어야겠다
<laughs> 아쉽다는 얘기, 미안하다는 얘기 잘 안 했어, 애들이.
이 정도면 악, 악마의 편집도 잘 안 나오겠는데?
생각했습니다. 자랑스러운 팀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악마의 편집도 잘 안 나온대. 야, 근데 옛날에 비해서 진짜 순해졌다고 생각해, 나는.
그러면 파트 투 몸이 부서져 치는 거예요. 미친 사람 같아가지고.
아, 강민이 너무 잘한다. 그러니까 레이니 씨가 진짜 노래가 좋을 거라니까.
아,
<laughs>
야, 진짜 개 열심히 한다.
친구 안 되는 게
유강민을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리즈아오.
얘도 뭔가 강민이 기에 눌렸던 것 같아요.
<laughs> 강민이기에 눌렸대.
연습을
자꾸 뛰고, 뭐야, 이게.
킬링 파트를 정말 잘하고
이게 뭐예요? 뭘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고 보여주고
이제 무대 하는 거야?
갑자기 이런 장면이 있었냐?
연습만 진짜 죽어라 하면서 스타 크리에이터님들께서 골라주신 이 곡 멋있는 모습
아니, 진짜 왜 계속 뛰고 연습하고 이 상태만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뛰고 연습하고 뛰고 연습하고.
보여드려야죠. 뭐 알겠어요.
뭐야, 리즈아웃 잘생겼어.
그냥 다 잘하시더라.
<laughs> 야, 저 잘생겼어. 핑크머리 뭐야?
아니, 뭐야. 예?
<laughs> 디에이디로. 나 너가 놀랄 줄 알았다.
와.
스타 크리에이터
밴드팀이 나오는구나, 이제는.
그니까 그지 그지 그 말할 것 같았어.
지난 이 차 생존자 최종 우승은 오늘 세미파이널 무대에 섰습니다.
<laughs> 뛰어다닐 때 예쁘다 하던 형들이야.
지금 스물네 명이니까 사실 여덟 명씩 팀 꾸리면 세 팀도 나와요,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할까요, 그러면? 정리할까요? 네, 좋아요. 네, 지금까지 보이즈플래닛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그 그렇게 하자. 세 명, 여덟 명씩 세 팀 하자. 나 아무도 못 보내겠어, 이제는. 아, 이런 서사 미치거든요.
이런.
<laughs> 이런 서사 날 미치게 하거든요.
공통점 나는 친구들이 다 잘.
뭐야? 아니, 오토바이 타는 거 겁나 멋있어. 뭐 다 한따까리 하네.
오, 뭐야. 야, 씨. 야, 방,
야, 야, 뭐 음방 같아. 뭐야? 음방보다 더 힘줬어, 이거. <gasps> 야, 동규가 미쳤다. 야, 미쳤다! 축하드려요. 좋은 무대 남기셨다, 이거야. <gasps> 헉, 헉, 얼굴 공격. <laughs> 얼굴 공격이다.
맘 같아서 다 눌러주고 싶어.
어, 그니까 다 너무 잘해서.
투표가 완성됐습니다.
항상 이 순간 너무 떨려. 미칠 것 같아.
어떡해. 나 이거 싫어. 결과 발표 시간.
동규가 진짜 높을 것 같은데 이번에.
수학쌤이 공개 처형하는 느낌이라고, 이거.
뭐야,
이, 아, 천팔백오십, 와.
오,
축하드려요.
진짜 꼴등이네.
뭐야.
슈가하이가 꼴등이야?
상훈이가 약해, 나 지금.
아,
어,
다시 열심히 하겠던 것 같고 화가 나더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싫어!
오, 야, 온다, 온다.
싫어.
막 싸우고 오는데.
뭔 레전드는 계속. 이거 장난 없어. 이거 진짜 장난 없어. 너, 너 눈 감아야 돼. 너 못 들어, 이거.
이래. 이런 거에 면역 없는데, 이제.
야, 나는 면역이 생겼다니까?
나 못 보, 나, 나 미안한데.
나 원래 면역이 제로였거든? 어?
어,
어?
이번 곡은 사랑을
오, 중간 순위?
순위 공개?
처음 느낀 순간,
어떡해.
아니, 잠깐만. 아, 나 지금 너무 많은 게 지나가서 <laughs> 진짜
찬란한 순간을 표현한 곡입니다.
야, 근데, 뭐냐?
당황스럽거든요. 그러니까 광고 나오는 거 아니었어?
나도, 나, 나,
갑자기 슈가하이야? 악편 보여주고 예고편 보여주고 슈가하이야? 아니, 나, 아, 아, 나 진짜 사고야.
아, 나,
냥이가 아닌 오늘은 고양이 상현이 다냥.
야, 얘네 인사 대박이다.
그니까.
너무 귀여워.
윤서 다냥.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어떻게 이걸
나는
덧입었어.
만들었어?
참가자, 이번 무대 준비할 때 어떠셨나요?
뭐 이름도 양양줍줍? 미친 거 아니야? 누구 머리에 더 나온 거냐?
오.
아, 꼴찌.
야, 아니 밥 먹는 데에다 붙여놓은 거야? 야, 이거는
그니까, 밥맛 떨어지게.
와, 망했.
그니까 야, 아니 급식실에다가 시험지 붙여놓은 거잖아 지금. 아니 이게 무슨, 아니 이게 무슨 버릇없는
그니까, 어, 꼴찌. 와.
진짜 꼴등.
행보야. 아니 그니까 나 결과가 충격이 아니라 난 이 행위가 <laughs> 충격인데 지금.
너무 좋아서 너무 맞긴
알았어, 빨리. 무대 주세요, 진짜.
저희가 어려워서 곡이었잖아요.
아.
그래서 웃으면서 연습을 하고 할 때 웃는 만큼 어, 무대에서도 웃으면
맨날 그런 것만 잘 팔려. 그때도 보플, 보플 맞아.
열어줘?
스타분들도
열어줘랑 보플은 네버가 일 등 아니었나?
열어줘. 아, 맞아. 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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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네버가 일 등이었다.
그때 보플
와, 얘네 귀엽기로 작정한 거 봐.
기대된다.
옷 봐봐.
어, 너무 좋을 것 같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 이번 미션의 유일한 청양고.
나도 유치원 때 저렇게 안 입었다.
잘해라.
야, 야, 인형 안고 있는 거. 야, 내 애기 때 사진보다 더 귀여워. 와, 아니, 무대가 말이 안 돼.
어, 세트 뭐야?
아니, 셋, 아니, 그니까. 나 똑같은 말 할 뻔했네. 아, 뭐야, 그치? 너무 잘 어울린다. 와, 뭐야! 입술 다 가져다가 두 번이나 보여줘, 왜?
그니까 노래 좋다.
이 노래 좋대, 씨. 한음씨. 야, 아니, 우진이 대박이다. 아니, 상현아. 아, 쩐다. 와, 잘했다, 잘했다.
여기서 질러주시네.
어. <laughs> 질러줘야 돼, 케이팝은.
그치. 너무 뜬금없긴 하지만 계속 보다 보니까 느끼는데 저 한음 씨 약간 그 김재중 씨 닮은 것 같아.
어. 오, 야, 너 대박.
얼굴이 진짜 좀 닮았어.
어, 어, 어.
약간 눈 쪽이 닮아서.
그리고 뭔가 노래 잘 부르는 것도.
맞아. 비주얼 멤버잖아.
어, 어, 맞아, 맞아.
재중 씨가.
너 좀 진짜 케이팝이긴 하다. 그 약간 좋은데 막 힘든 느낌이 공존할 것 같아.
소리 좀 지를게.
나 사실 면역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 사실 아직도.
메인 디시입니다.
아이씨, 왔다, 아이씨.
지금 너네 약간 화가 있거든? 그냥 일반적이지 않은 화가 있어.
있어야 돼.
난 지금 이런 거 처음 봤다. 중간에 하는.
중간 평가에서
그 네가 화가 제일 많이 났더라. 제일 많이 났어.
화가 많이 나 있어, 강민 씨가. 난 너무 좋아, 이런 거.
해.
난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진짜 화난 거야. 약간 무서웠어.
예.
무서웠대.
아, 갈게요.
좋아. 일단 마음에 들어.
일단 마음에 든대. 도끼가 있잖아. 이거는 진짜 중꺾마이 마인드거든.
자, 준비해볼게요. 네. 형이야. 네. 정신 차려.
헉,
그치.
정신 차려. 네.
내일이 무대인데.
무서워.
다 준비했는데 거기서 그 decreased된 그런 기운을 다른 친구들한테 뿌리면
무서워. 어떡해. 눈치. <laughs> 고요해져. 여기까지 공기가 되게 차가워졌어, 나 지금.
그니까.
음 틀리고 막 박자 나가는 거 다 알겠는데
헉, 뭐야? 분위기 왜 이래?
그러면 안 되죠.
헉,
소신 발언. 뭐죠?
어, 헉, 어떡해, 이거 어떡해? 나 몰라. 나 몰라. 어머, 어떡해? 얘들아, 이러지 마. 리즈아, 또 고통받아.
잘 해결했겠지? 근데 난 둘 다 이해가 돼. 약간 화난 것도
음,
어, 사실 저는 이번 무대가 저한테 둘 다 이해는 해요.
이해되고 우는 것도 이해돼서 뭐라 할 수가 없네. <laughs> 나 리즈아오다.
무대 잘하기 위해서
내가 리즈아오였잖아.
모두 다
와, 뭐야?
오.
시작이 왜 저래? 야, 미쳤는데? 뭐야? 야, 아니. 와, 와, 야, 잘생겼다. <laughs> 강민씨.
아니, 무대 잘하네.
무대 잘하네. 여기 무대 맛집이네. 야, 야, 내가 메인 디시 좋을 거라 했잖아.
오,
어! 어머, 갑자기 소녀들을. <laughs> 소녀들이 거기서 나오라고.
소녀들의 마음을.
거기서 펜스에서 나오라고. 펜스를 깼어요. 와, 진짜 잘생겼어, 유강민. 와!
근데 잘 바꿨다.
어, 아니, 강민씨, 어, 너무 대박이시다.
메인디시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리즈하고 왜 이렇게 잘생겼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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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강민씨.
야, 여기 파트 좋다.
강민씨 잠깐만 나와봐요. 화면 속에서 잠깐 나와봐요. 와, 아니, 와, 잘했다.
아, 무대 잘했네. 그래도 다행이다. 괜찮은 사람 뽑고 있었구나, 나.
괜찮은 사람이래. 어? 어? 천구백삼십?
와, 진짜
와, 나였으면 울어. 난 여기서 울어. 내가 강민 씨였으면.
많이 안 됐더랬죠.
아, 안 우네? 와, 도끼 와.
항상 사실 안 했어요, 진짜.
이거야.
와, 도끼 봐. 나 젠지 팬으로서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정말
나 너무, 나는 안 울어서 너무 그게 제일 무서웠어.
이거야. 난 멘탈 좋은 거 마음에 들어.
어, 멘탈이 진짜 좋네. 열어줘 좀 힘들었어. 그거 애들이랑 다 같이 봤을 때 좀 수치스러웠어, 사실 가끔. <laughs> 남자애들도 있는데
너무
그러니까.
강다니엘이 열어줘. 허리, 허리슬기, 허벅슬기 나 그거, 나 너무 수치스러웠어.
허기슬기.
사실 이제 말할게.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시선에 묵힐
와!
아씨.
아, 미안해.
어, 파트 이상입니다.
나 좋아하나 봐, 이런 거.
이거 이정입니다.
오, 씨.
저는 여러분 시선에 묵힐 당신입니다.
미안해, 난 벌써.
제발 나 이제 못 보겠어. 아, 어떡해.
자, 우리 체인스 팀은 순위가
아, 나 넘기고 싶어.
보이즈 킬링 파트?
<laughs> 나, 나, 나 이제 못 보겠어.
아, 예.
묶었다. 와, 뭐야, 뭐야, 묶었다. 뭐야, 뭐야? 와, 와, 와.
아, 씨. 아, 나 이런 거 힘든데.
묶었다.
아, 어떡해.
와.
나 이런 거 면역 없어. 아, 아, 근데 나 이런 것도 힘든데. 어떡하냐. 아,
오, 씨. 아니, 뭐, 안무 왜 저래?
어떡해. 나 못 보겠어. 어떡해.
정말 갑자기 미안하지만
아, 진짜, 씨.
킬링 파트 안 보라는 거 아니야?
혹시 우리 킬링 파트 홍보가 어떻게
진짜 하지 마.
어.
떴다 그랬죠? 아니, 킬링 파트 뽑았을 때처럼 한 번만 볼 수 있을까?
아, 엄마.
충분히 안 나오고
아씨, 개웃기네.
<laughs> 제발. 아, 잘해 또 지아오가 내 스타일이야.
어, 근데 잘하긴 하네.
그래서 난 더 슬픈 거야. <laughs> 아,
기분이 자존심이 너무 상했다.
아, 어떡해. 나 진짜 몰라. 어떡해.
하오 형 너무너무 잘하고 멋있고 플링크스 해도 너무너무 잘할 것 같아요.
아, 하오 데뷔해야 돼 진짜. 아, 어떡하지?
내가 좀 미안하더라고.
아, 씨, 여덟 명 너무 작아.
줄 수 있는 무대를 할 수 있어서
엄마야, 쟤 묶여있는 것 봐.
아니, 침대도 있어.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침대 위에 묶여있는 게 진짜 폭력적이야. <laughs> 야, 너무 잘해. 뭐야? 이 상황 뭐야?
어머, 이게 뭐야?
풀어줘라.
풀어주라.
<laughs> 아, 나 진짜 감당 못하겠어. 잠깐만. 아! 와, 씨, 잠시 후 계속됩니다.
개웃기네.
어, 바로 나온다. 와, 두 번 보는 거야, 나 지금. 너무 좋아.
이게 몇 번 보여준 거야?
건우 뭐야? 와, 지아오 데뷔. 아! 무서워. 무서워. 난 이 무대가 제일 무서워. 아, 미쳤나봐. 어떡해. 와, 와, 전희정. 아. 어? 댄브예요?
어, 댄브.
어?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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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일렬로 서서 이런 안무 한다고?
다들 옷을 짧은 걸 입혔어.
그러니까.
어, 너무 섹시한데? 와,
와, 아니 근데 생각보다 덜이 섹시하지 않아.
저는 거기서 잡혔다고 아무도 못 따라오면서 그렇게
아니, 하오 데뷔 안 못해요? 아, 하오 데뷔 못하나?
그러게, 야, 잘한다.
기울어져가지고 그분한테 깜짝 놀랐어.
이거 너 너가 지금 어, 그거.
아, 하오 진짜 데뷔 안 되나? 진짜 제발.
벼랑 끝에 있는 사람?
정상현? 야, 제 육, 제 육 등이었어.
왜?
이제 또 짐 싸가지고 가니까 실감
미친 거 아니야?
야, 왜 이렇게 차이 남?
맞을 거예요.
말이 안 되는데?
왜 변동폭이 왜 이렇게 커?
수고했어요.
아니, 그니까.
또 보자.
나는 일단, 아, 모르겠어. 내일 라이브 봐야 돼요. 내일 중대 발표가 뭔지랑 이게 누구야? 누가 이 끝자락에 있는지. 지금 준민이랑 상현이었단, 상현이가 나 너무 충격적인데? 그럼 이만.